어, 원래 대기업들이 다 그렇게 만들거든요.
어? 이, 이 비디오 나가도 되는 말인가요, 이거?
아, 그래요.
어!
사실 이 바닥이 그렇게 돼 있어요. 이,
음. 제 피카몰은 왜 이런 걸 가지고 있었을까요? 예, 그, 그러니까 대...
어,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억 조금 넘습니다.
아, 이억은 안 될 것 같아요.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리스타 엔진오일을 만든 리스타 연구소의 김보훈 박사님을 만나봤다. 엔불진 카페에 올라오는 신유 사용유 분석은 어떻게 가능한 것이었을까? 궁금증을 참지 못한 데저트이글의 연구소 내부 입장 허가를 받아 박사님을 드디어 만날 수 있었습니다. 유저들의 질문, 김보훈 박사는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흥미진진한 이야기 영상은 다음 편에서 모시겠습니다. 일 부 리스타 연구소의 실험 장비를 간단히 살펴보고 도대체 이게 얼마짜리인지 어떤 목적으로 도입된 장비인지 파보겠습니다. 채널 구독, 따봉 버튼 눌러주세요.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리스타 엔진오일 그리고 리스타 첨가제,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리스타를 만든 연구소로 제가 왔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약속을 잡아가지고 저의 돌진을 받아, 받아주신 리스타 연구소 감사합니다. 아, 저, 아니, 박사님 먼저 큰절 올리겠습니다. 아, 예. 아, 가, 가만히 계시죠. 아, 예, 어른들한테, 예, 아, 예.
아유, 저, 아유, 왜, 왜.
제가 진짜 이렇게 받아, 제대로 이제 입어드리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 예. 네.
반갑습니다. 손을 씻고 왔습니다.
아유, 네, <laughs> 영광입니다.
자, 오늘 어, 제가 또 엔불진 카페 회원분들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에 그리고 제가 뭐 폭넓게 뭐 참여도 하고 있고 어, 많은 분들과 소통하면서 느꼈던 전반적인 뭐 윤활유와 관련된 뭐 질문, 궁금했던 거, 그리고 또 리스타 제품에 대한 저도 써보고 있는데 너무 좋거든요.
음. 아, 써보셨어요? 네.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차량들에 전부 다, 다 넣어서 테스트도 해보고, 아, 우리 저기 카메라 들고 계신 감독님도, 네, 아, 네, 끄덕끄덕, 네, 네.
네. 네. 끄덕끄덕 하셔야 돼요. <laughs>
도대체 이 엔진오일을 왜 만들었으며 어떻게 만들었고 만들면서 이 겪으셨던 어떤 희노, 희노애락 뭐 여러 가지 전반적으로 다 물어보고 싶어서 연구소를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음. 네네.
보다?
국어 제일 못했어요.
아, 제가 못하던 과목이
네. 국어 때문에 제가 뭐 원하는 학교를 못 갔습니다.
아,
<laughs> 제 꿈이 원래 그겁니다.
꿈이, 네.
꿈이 싼 커피 있습니다. 일 불 칠 센트짜리 커피를 <laughs> 사갖고 먹으면서, 예, 그러면서 이제 세상을 얘기하면서 나는 뭐, 뭐, 세, 네, 나중에 사업을 하고 싶다.
음. 앞으로 뭐 할 거다, 뭐 할 거다.
뭐, 앞으로 뭐 할 것이다. 뭐 그러고, 그리고 뭐 철학 얘기도 하고, 그분이 저한테 딱 그러더라고요.
네. 네.
음, 평생 후회할 것이다. 딱 그러더라고요.
아, 인간적으로 이렇게 조언을 해주셨네요.
그래서, 예, 교수님이 언젠가 다시 미국에 와서 네가
일 번 홈페이지에 추천 규격이라고 적혀 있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혼동이 온다. 인증 규격이 아닌 추천 규격이고 왜 인증을 안 받았나? 자, 질문자 뭔 말이에요 이거? 리스타 에스 원 사용유 분석을 보면 붕소 마그네슘 함량이 분석별로 많이 다른 것 같은데 잠수함 패치가 있었던 건지 궁금합니다.
아,
오일팬님이 엔진오일의 미래를 알고 싶습니다. 어디까지 더 발전할 수 있을까요? 연구소에 일단 뭐가 있는지 제가 너무 궁금했는데 이제 들어가도 될까요?
아, 그럴까요?
어, 이쪽으로 오시죠.
세계 최고의 경량 로드스터 fun car 엠엑스 파이브 마즈다 미아타 로드스터에도 리스타 메탈로센 오 더블유 삼십 점도의 제품이 사용되었습니다. 여러분께 믿고 사용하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리스타 메탈로센 육 종 출시, 검아웃 레드라인 총판 피카몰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너무 간단한 장비예요. 사실은 예, 마모 테스터는 wear tester라고 하거든요.
다, 다 궁금해요. 네, 알려주세요. 네. 음,
이게 tin can, 그러니까 portable tin can wear tester라 그러는데 마모가 얼마큼, 얼만큼 되는지 그런 걸 좀 제가 어, 그 연구할 때 씁니다.
네. 네네. 어, 연구용으로.
이게 그냥 돌리면 이게 돌아가잖아요.
오, 아, 이런 거구나. 이제 이해돼서 이게 작동이 되니까.
예, 이런 거. 예, 그래서 윤활유가 돌아가요.
네.
근데 이, 지금은 윤활유가 없기 때문에 올려놓으면 멈출 거예요.
음.
이게 그냥 생으로 돌아가요.
오, 아, 예.
예, 생으로 이렇게 멈추는 거죠.
네. 음.
자, 이거는 타입, 예, 이거는 이제 total base number라 해서 우리 염기성 측정, 우리 티비엔이 얼마다 그래서 그 엔진 오일이 열산화가 되면 산성화가 된다고, 그러니까 산이 생겨요, 산.
티비엔 유닛? 예. 아. 음. 산.
예, 산이 생깁니다. 그러면 산성화가 되죠. 그러면 산이 계속 생기면 계속 그 옆에 있는 뭐 첨가제나 옆에 있는 그런 기후들을 막 공격해서 얘네가 더 분해되게 만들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더 슬러지게 만들게 될 거 아니에요.
네네. 네.
그래서 산을, 생긴 산을 중화시키는 역할.
중화.
예, 그래서 그 산이 H라면 오에이치가 들어가서 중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예, 그 역할을 하는 애들이 청정제인데 음.
음, 산소 오에이치. 네.
걔네가 얼만큼 들여, 들어있느냐를 체크하는 게 티비엔입니다.
아.
Total base number, base 염기, 넘버 얼마나 들어요.
그, 예, 예. 완제품 오일 같은 거를 이런 데다 넣어보면은 알 수 있는 거예요.
예, 해서 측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거는 얼마인가요? 이런 거 한, 한, 제가 맞춰볼까요?
아, 이거요? 이거는, 이거는 별로 비싼 장비 아니에요. 예.
삼천만 원.
에이, 너무 싸지, 이거는.
어, 아, 너무 못 맞췄지롱.
<laughs>
아니, 크기는 되게 그, 크, 크진 않거든요. 여기 컴퓨터 그 미니 에이티엑스급 본체가 있는데, 오, 오천?
어, 비슷해요.
아, 예.
예. 그 정도 합니다.
야.
아이고. 자, 이거는 에프티아이알입니다. 그 유명한, 유명한, 예.
아, 그, 그, 에프티아이알. 우리 엔불진 카페 회원분들은 에프티아이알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이거를 우리는 분광기라 그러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되게 간단합니다.
네. 네.
열어서 시약을, 엔진오일 같은 거를 뭐 예를 들어서 이 엔진오일이 하나 있다.
네. 네.
이걸 가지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한 방울 정도 해서 여기다 딱 떨어뜨립니다. 요, 여기 다이아몬드 팁이거든요.
네. 아, 여기다가.
여기 렌즈예요, 렌즈.
예. 예. 아, 렌즈군요.
예. 예. 요거 요만한 거예요.
광학 장비 같은 거군요.
예.
네.
그러면 여기서 만들어진 아이알, 어, 적외선이라고 그러죠.
네. 음.
적외선이 지나가면서 여기 렌즈에 팅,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걔네 렌즈를 만, 만나서 반사되면서 튕겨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런 게,
그러면서, 예, 그러면서 얘네한테 물질에 통과되면서 분자 구조들이 이제 에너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이런 것들을 픽이 나오는 걸 가지고 어떤 성분이 들어있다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이게 천칠백 대에 튀어나왔죠?
네.
요게 이제 에스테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이걸로 보고서, 아, 이 뭐 오일에는 에스테르가 뭐 있다, 없다, 얼마 들어있다, 얼마 들어있는 것도 좀 알, 알아낼 수 있는 건가요?
음. 있다 없다. 예. 그거를 어, 저는 알 수 있어요.
어.
예. 그거는 이제 알려주면은 알려줄, 알려줄 텐데 안 알려줄, 안 알려줄 거야.
아, 네. 요거는 또 영업 비밀이다. 네, 알고 싶으면은 박사님을 뭐 산다고 해야 되나?
<laughs>
<laughs> 박사님을 뭐 어떻게 하시면 됩니다.
음.
납, 납치?
음, 예.
아, 이거는, 이거는 억 넘을 것 같아요.
너 납치된 거야.
제가 대충 찾아본 게 옛날에, 예.
예, 그 정도 될 거예요. 이것도 한 일억, 일억 한 이천 정도 될 것 같은데? 자, 이거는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렌트겐?
이건 뭐냐면 이제 thermal 예, oxidation stability 테스트하는 거예요.
음.
산화 안정성, 열산화 안정성 테스트하는 거고. 자, 그래서 이게 여기다가 이제 윤활유를 넣어요.
네, 넣고.
여기 한 이 정도 넣고 이 안에 집어넣어요. 이제 코일이 있어요. 코일, 구리 코일.
네, 네.
왜냐하면 산화를 가속시키려면 금속 촉매를 넣어야 되거든요.
아, 예.
이제 그걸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걸 구리로, 씨유로, 네, 네.
예, 순수 구리입니다.
네.
그래서 그걸 넣고 닫고 조인 다음에 이 안에서 마그네틱이 있습니다.
네.
이게 마그네틱이 돌아가요.
음. 음.
돌아가면서 얘를 같이 돌립니다.
음.
그리고 산소를 꽉 채워.
예.
채운 다음에 밀봉 상태에서 온도를 백오십 도까지 올리고 그 다음에 돌립니다.
그러니까 자연적인 산화는 되게 오래 걸리니까 그거를 아주 압축 성장시킨 거네요.
예. 그렇죠. 압축시켜서, 예.
압축, 예. 타임머신을 돌려.
온도 올리고 코일 집어넣고 하는 거예요.
네. 음. 네. 예.
그러면 이제 산, 예를 들어서 산소를 삼십 피에스아이를 집어넣었어요.
음, 압력이 있는 고압산소네요.
예, 예.
네.
삼십 집어넣었어요.
예.
그럼 얘네가 산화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
산소를 먹겠죠.
네.
그러면 얘네가 삼십 집어넣었던 게 떨어지겠죠.
빨아들이, 네. 음.
예, 그 걸리는 시간, 이걸 분으로 측정해서 여기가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가 한번 튀잖아요. 지금 튀었잖아요.
음.
그럼 여기가 이제 떨어지고 있죠. 이게 압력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거기서 이제 그게 이 산소가 떨어지는 거예요. 먹으면서. 그래서 그, 부-, 그 시간까지. 그래서 얼마나 견디느냐를 보는 게 이거 산화안정성 테스트입니다.
와.
그리고
이거는 한 대에 저는 이천만 원일 것, 정도일 것 같습니다.
어, 틀렸습니다.
어, 아.
한 대의 그 up입니다. Up, 위로.
오, 오천?
아니요, up.
와.
<laughs>
진짜 이, 이, 이 장비는 그렇게 안 생겼는데 뭔가 제가 지금 그 메커니즘의 그 기본 개념을 알려주셔서 음, 뭐 가열, 뭐 자석 들어있고, 뭐 밀봉 잘 하면 되고, 뭐 한 이천, 이천오백, 뭐 그리고 막 한, 한 두 개 사면은 한 천만 원 디씨 해줄 것 같은데, 그, 아, 더 오천?
네. 얼마일까요?
팔천!
팔천. 딩동댕. 이거 하나 팔천, 팔천.
와, 이게 일억 육천.
네, 그렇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엔진 오일 장수라고 할게요.
그래서 만든 겁니다.
뭐 소고기 오일 뭐 이런 거 박사님도 뭐 아실 텐데
음.
아, 이런 장비와 과학자를 고용해서 만드는 것보다 그냥 레시피 그냥 만들 수 있는 사람들한테 맡겨서 그냥 스티커 만들어가지고 적당히 만드는 게 훨씬 싸네요. 제가 만약에 장사를 하는 입장이라면은 그렇게 접근하는 것도 아니 뭐 벌, 불법은 아니니까.
그럼, 그러면요. 네. 음.
그러나 이렇게 제대로 처음부터 bottom to top으로 이제 가서 하려면은 이렇게 밑바닥에서부터 다 top을 쌓아 올리려면은 이런 노력과 시간, 인력, 고급 인력, 배운 사람, 그리고 장비가 필요하다.
음.
네. 아.
그, 이, 이제 이- 이렇게 해야지 사실 formulation을 다 만들 수가 있어요.
예. 예.
기유 조합이나 이런 거 다 찾을 수 있고, 그냥 기유 아무렇게나 조합한 거 아니고요.
예.
다 이런 테스트 거쳐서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첨가제 그 formulation 만들 때도 어, 다 이런 걸 다 거쳐서 테스트해갖고 만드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이제 기유에다가 다 formulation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냥, 그냥 뭐 유사 연금술처럼 막 섞어가지고 뭐.
그냥 첨가제 패키지 사다가 그냥 섞어갖고 만든 게 그냥 나오는 엔진 오일이에요.
네. 네.
최근에 계속 나온.
심, 심지어는 네. 저는 이게, 이건 확언하는데 자기들이 만든 게 뭐 이런 결과값을 아예 몰라요. 어떤 의미의 오일인지 대충 뭐 그냥 지레 짐작으로 남의 거 자료나 이런 것들 참고해서 자기 거인 양 그렇게 만드는 제품들이 저는 시중에 무엇이라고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아, 그렇죠. 음. 음.
매우 많았고 우리 윤활유 자동차에 들어가는 윤활유만 국한해서 얘기했을 때 그런 것들이 이 역사상 all time 있었습니다.
음.
예, 지금도 현재도.
음.
오케이.
음.
네.
근데 그건 나쁘지, 그걸 너무 뭐라 그럴 수는 없는 게, 어, 원래 대기업들이 다 그렇게 만들거든요.
네. 어?
예.
이, 이 비디오 나가도 되는 말인가요, 이거?
아, 그래요.
어, 아니, 저, 네.
아니, 왜냐하면 어차피 기유에다가 본인 기유 만들잖아요.
예. 아, 네, 네, 네.
그룹 쓰리 기유 만들어서 거기다가 첨가제 패키지 내가 네 개 회사, 메이저 회사 있다 그러잖아요.
네. 네.
거기에 모델 하나 가져가고, 뭐 예를 들어서 에이피아이 에스피급이라고 그 모델 가져다가 그걸 섞어갖고 만들어서 대기업에서 테스트해서 자기네 이름 브랜드 내서 하는 게 지금 현재 엔진 오일이에요.
이 말씀하신 네 개의 그 첨가제를 만들 수 있는 엄청난 공룡 대기업들이 이, 이런 그 시장 쿼터의 신규 진입은 제가 봤을 때는 어떤 미친 자본이 많은 미친놈이 들어가지 않으면 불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그, 음. 어, 그건 불가능해요.
투자.
그거는 진짜 돈 많이 들어가고요.
네.
실제적으로 미국에 조 단위 이상으로 들어갈 거예요.
조, 조 단위로 들어가야 되죠. 뭐 몇 억, 예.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거의 에이피아이랑 그 다음에 미국 뭐 자동차 협회 이런 데랑 다 연관이 돼 있어서 거기 뭐 자동차 스펙 만들 때, 자동차 새로 만들 때 이럴 때 다 관여하면서 만듭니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돈을 엄청나게 투자를 해야 돼요.
네.
그리고 엔진 이거 테스트할 때 엔진 다 돌리잖아요.
예.
그 돈이 얼마, 당연히 장난 아니게 들거든요. 이제 그렇게 됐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승인을 받아놓고 스펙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formulation을 만들어 놓고 그거를 장사라는 겁니다.
음,
그걸 파는 거예요.
아,
그래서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첨가제 패키지가 그거 이제 블랙박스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이제 회사에 있으면 회사한테 가서 야, 이번에 에이피아이 에스피급 나왔어.
음,
한번 어, 이거 써봐야 되지 않겠어? 그러면 당연히 이제 박-, 스펙이 바뀌니까 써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거 어떻게 해? 그러면 우리가 만든 거 뭐 육 점 삼 퍼센트만 넣어. 이렇게 주는 거예요.
<laughs> 아, 그렇게, 어,
예. 그러면은 쟤네 회사는 야, 우리 거는 뭐 칠, 칠 점 삼 퍼센트만, 칠 점 영 퍼센트만 넣으면 돼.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네들 걸 주는 거죠.
네.
그걸 섞어갖고 이제 그걸 테스트해서 만들어진 게 대기업에서 만들어지는 엔진 오일입니다. 아. 그렇지만 대기업뿐만 아니라 모든 데서 다 그렇게 만들어요. 예.
아.
이렇게 formulation 만든 데가 없는 거죠. 예.
음.
그래서 아마도 뭐 우리나라에서 엔진오일 개발했다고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자기네들 개발했다고 개발했다고 얘기하는 게 브랜드 개발한 거지.
음. 브랜드 개발. 오케이. 그거는 뭐 틀리진 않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대기업이 그럼 기술력이 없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예. 우리나라 대기업들은 기유를 만들잖아요. 이 기유 자체는 이제 만들어서 본인들이 아니, 수출도 하고 본인들이 그걸 사용해서 엔진오일도 만들고 하니까 굉장히 대단한 거고, 그리고 이제 스펙들을 바꿔 나갈 때 가장 먼저 이제 만들어서 나가잖아요.
네. 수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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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개척자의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좋은 그 기술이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그거에 대해서 좋은 성능인지를 구별해내는 테스터 하는 것도 굉장한 뭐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뭐 그걸 뭐 그렇게 만들었다고 해서 사실 이 바닥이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이 미국에 있는 쉘도 그렇게 하고요.
음. 음, 다, 뭐, 지금 뭐.
예, 캐스트롤도 그렇게 하고 다 그렇게 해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걔네들이 메이저 그 첨가제 회사가 패키지 회사가 먹고 사는 거잖아요. 예.
음. 예.
자, 이건 그냥 저울이에요. 이건 저울이고요.
아, 근데 엄청, 엄청 고도화된 그 저울 같은데요?
four digit로 이렇게 해서 그렇죠. 이게, 이게 굉장히 미세합니다. 그래서 이게 일 그램인데 영 점 영영영일 그램까지 측정할 수 있는 미세한.
그러면은 요거를 하나 지금 제가 아까 닦았던 휴지를,
예. 어, 그래요. 예. 코 푼 건가요?
아, 코를 안 풀었고.
<laughs> 음. 이 휴지도 오 점 팔, 어,
우와! 아니, 소수점 네 자리까지 나와요?
네 자리까지. 예, four digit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 지금 이 아주 가벼운 이 휴지가 조-, 조금씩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좀 중량이, 네.
예. 여기 공기 들어갔잖아요. 공기 지금 공기가 같이 이렇게 빠지면서 이게, 이게, 이게 왜냐면 이렇게 부풀어 오르면서 살살 살살 바뀌는 거예요.
아,
이제 안정화됩니다. 이제.
이것도 수평이나 이런 게 정확하게 맞아야 될 것 같은데.
네, 수평 정확하게 맞고, 이거는 돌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미세 진동 흡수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옆에 그 명칭이 있거든요. 석정반이라고, 돌정반이라고, 이런 것만 또 주, 제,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가 있군요.
음. 어, 있어요.
야.
네, 그래서 이것도 대리석 종류인데 이, 이 어떤 거에 따라서 진동을 흡수하느냐 마느냐의 그런 게 있습니다. 지진 날 때 이 만약에 이런, 이런 대리석들이 밑에 이제 엄청나게 많은 암석이 많은 암반이 많은 데에 있는 데서는 지진을 잘 못 느낄 수 있어요.
네. 예. 예. 네. 아.
왜냐하면 이, 이 돌들이 진동을 흡수해 버립니다.
흡수해가지고요.
네.
음. 그래서 이거, 이 저울은 얼마입니까? 이 밑에 베이스 되는 돌까지 해가지고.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이거는 천오백만 원은 할 것 같습니다.
이건 그보다 싼 것 같은데?
아, 예. 그, 쌌다고 합니다. 네. 몇백만 원인 걸로.
네. 한 천만 원 정도 산 것 같은데 이거? 아닌가? 이거, 이거 그거보다 쌀 것 같아.
이 저울은 그러니까 제가 오기 전에 오기 전부터 피카몰에서 가, 갖고 있던 유일한 장비입니다.
아,
<laughs>
도대체 피카몰은 왜 이런 걸 가지고 있었을까요? 예, 그, 그러니까 대, 그 피카몰 그 사장님이 대단한 분이에요.
어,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예전에 그 예전에도 막 실험 많이 하셨다 그러더라고.
이게 예, 예, 네.
그러니까 이런 실험은 아니고, 예, 그쵸.
그 궁금증을 해결하려고 여기다 돈을 쓴 거잖아요.
해결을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대단해요.
그래서 그거랑 사실 제가 오기 전에 이 장비 이거랑 저울이랑 저 portable 저게 tin can 그 테서 웨어 테스터 있죠.
음, 예, 예. 음, 음.
저거를 하나 가지고 계셨어요. 예.
그러다가 그 이상의 장비의 존재와 의미는 아셨겠지만 결국 그걸 오퍼레이터가 있어야 되고 그 결과값을 써먹어서, 아, 자꾸 써먹는다고 표현하네.
음. 맞아요. 음.
죄송합니다. 네, 사용하고 이제 유가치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걸 하려면은 역시 scientist가 필요하다.
그렇죠.
<laughs> 옆에 계시다. 무려 두 명이나 있다. 한 명 더 있는 것 같다. 세 명이나 있는 것 같다. 여러분들 재밌죠?
예.
자, 그 다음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점도계입니다. 점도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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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도 점도계.
점도계.
Viscosity viscometer라고 해서.
제가 어떤 그 원시적인 테스트라고 보여주는데 그냥 종이 같은 데다가 뭐 여기다가 이게 각 점도별로 놓고 이렇게 쭉 기울여 가지고 흐르는 속도를 보고서 뭐 이렇게 뭐 상대적인 차이를 보는, 아, 뭐 저건 뭐 이렇게 할 수 있겠네, 그런 건 본 적이 있었는데 이건 되게 아주 과학적인 장비군요.
네. 음, 음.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진짜 이건 캐논 장비고요. 캐논사는 진짜 이, 이 점도계로 되게 유명한 회사예요.
어, 캐논. 아, 캐논이요.
예.
우리가 아는 그 다른 캐논이에요, 제가.
아, 그거랑 다릅니다. 예, 다른 캐논입니다.
예.
예. 그거랑 다른 캐논입니다.
어, 예. 죄송합니다.
예.
네. 다 그렇게 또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네.
예.
네. 롯, 롯데 캐논과 전혀 관련이 없는.
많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거랑 다른 겁니다.
네.
근데 아무튼 <laughs> 예, 캐논이 <laughs> 그, 이 캐논사가 이 점도계로 되게 유명한 회사예요.
롯데 캐논. 네. 신도리코. 네. 네.
그래서 이 점도가 이거 점도 말고도 동점도 측정하는 거 말고도 정점도에 뭐 저온 점도 특성, 고온 점도 특성 막 이런 얘기 우리 하잖아요.
음. 네. 네. 음. 네. 네.
그런 것도 만드는 회사예요.
음.
근데 이제 이거는 점도는 뭐냐면 이제 우리가 점도가 두 가지가 있어요. 정점도랑 동점도가 있는데 동점도 보통 우리가 뭐 사십 도, 백 도에서 잘 흐르나 마느냐 이런 걸 재는 거잖아요.
네. 예.
뭐 엔진오일 스펙 보면 거기 이제 점도 사십 도, 백 도에서 얼마다 이걸 측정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떤 원리냐면 이제 이 모세관이라고 있어요. 모세관이라고 이 안에 이렇게, 아, 예, 그렇죠.
모세혈관이라서 뭐 그런 건가요? 네. 네.
모세관처럼 이렇게 그 가는 관으로 이렇게 돼 있는 현상이 있습니다.
예. 예.
거기에 일정 이 부분에 위에 부분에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거든요.
네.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오케이.
이렇게 거기다가 윤활유를, 윤활유나 액체를 집어넣으면 요만큼 차잖아요.
네.
자, 그, 그때부터 시작하면은 이게 쭉쭉쭉쭉 떨어지지 않습니까?
어, 네.
그래서 이 떨어지는, 이 다 떨어지는 시간을 재는 거예요.
아, 시간을 체크하는.
예, 시간을 재는데, 시간을 재고 이 관의 이 diameter 사이즈 알잖아요.
네.
이게 얼만큼 그 시간당, 초당 얼만큼 흐르는지 알잖아요.
네.
요걸 계산해서 점도를 측정하게 돼 있습니다. 예.
아, 이, 이, 이것도 저는, 이건 이거 오천 넘을 것 같은데요, 그냥?
<laughs> 아, 오천 안 돼요. 이거 밑입니다.
아, 아 그래요?
그 밑에.
삼천팔백오십만 원, 부가세 포함.
한, 한 이천오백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
박사님, 이제 이 푸른색 기계는 무엇입니까? 이게 세트인 것 같은데요?
네, 이게 원래 이렇게 같이 이렇게 사는 거예요.
스펙트로 오일.
예, 엔진 오일을 성분 분석하고 물성을 분석하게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팔아요.
음.
플루이드 스캔이라는 장비거든요. 플루이드 스캔.
음, 네.
그래서 예, 유체에 대한 스캔을 하는 건데 여기 이제 적외선.
유체를. 예.
여기 아까 우리가 얘기하는 아이알이라 해서 infrared spec, infrared거든요.
네.
적외선이. 근데 그거를 여기서도 쏴줍니다.
음.
그래서 여기에 오일 같은 오일 종류를 넣고 이 안에 이렇게 넣게 되면, 예.
우와!
그럼 여기서 광선이 쏴주는 거예요.
오.
그래서 분광기예요, 똑같이.
아. 예.
그래서 분광기를 하는데 그 거기서 나오는 그 이제 분자들 구조 중에 산화, 산화됐던, 예, oxidation 돼 있던 물질, 그래서 그 산화된 물질 피크과 그다음에 nitration이라고 그래서 질소화된, 예, 그런, 예, 물질, 예, 그런 것들 측정해내고, 또한 그 피크 중에 사실은 그 total base number 티비엔을 아이알로도 측정할 수 있어요.
예. 네. 네. N. N. 음.
그래서 그것도 측정이 되는데 사실 이거가 그렇게 정확하진 않아요.
음.
그 티비엔에 한해서. 그래서 우리가 저거 장비를 예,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거로 산 거고, 요게 이제 fuel dilution을 측정하는 겁니다.
네. 아, 저걸 보완해 주려고 더 확실한 장비까지. 네.
그 에프디엠이라고 fuel dilution meter라 그래서 우리가 엔진을 쓸 때 엔진 오일 증가한다는 현상 본 적 있어요?
Dilution. 음. 네. 네. 네, 들어봤습니다. 네.
그겁니다.
아.
그래서 엔진 오일에 엔진 이제 엔진을 사용을 하잖아요. 그러면 피스톤과 실린더의 간격이 좀 넓어졌을 때 연료가 뿜어내죠. 그럼 이게 이 안에서 연소돼서 나가야 되는데 압력의 차이랑 그런 이유로 인해서 엔진 룸으로 들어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막 오일팬에 또, 또 점점 늘, 늘어나는 거죠. 예, 예, 예.
늘어난 거죠. 예, 그래서 그걸 fuel dilution이라고 그래요.
예.
연료 때문에 희석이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이게 연료가 그 안에 들어가서 엔진 오일이 묽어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묽어지면 당연히 점도 바뀌죠.
음. 네. 네.
어, 그다음에 첨가제 같은 것도 적어지잖아요.
원래 성능을 못 내겠네요.
못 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fuel dilution이 안 좋아요.
네. 예.
그래서 fuel dilution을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예, 우리가 사용유 분석할 때 예, 그거까지 해서 이게 연료가 얼마큼 들어가 있다.
아, 예. 음. 치료를 준 사람의 자동차는 좀 뭔가 이상이 있는데 이런 것도 막 할 수 있겠네요.
어, 밝혀낼 수 있죠.
어, 네.
그래서 나중에 이런 걸로 분석을 해서 사용유 제가 분석한 거 본 적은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그거에서 어, 그 자동차의 상태까지 제가 다 분석을 해줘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물론 그걸 보고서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겠죠. 저는 해석이 가능하고, 예, 뭐 그거 줬다고 그래서 해석 못하는 사람 너무 많거든요.
아. 네. 그쵸.
예, 저는 그걸 일일이 암 검사하듯이 자동차의 분석을 다 해드리죠.
아. 아.
예전에 강병희 선수랑 그 했을 때 제가 막 맞추고 막 그랬었잖아요.
네. 네.
예, 예, 그런 것들이 다 가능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유저의 느낌이나 어떤 지레 짐작, 유추 그런 게 아니라 과학적으로.
음. 네, 다 과학이에요.
네, 과학의 영역입니다. 이거는 일단 그 기계의 그 빵은 제일 크네요.
그죠?
크기는
이거도 베이스 비싸요.
컴퓨터 본체 같이 생겼는데 일단은 뭐가 나오네요, 여기가.
네. 알디이라고 rotating disc electrode라 그래서 이제 여기 열어보면 이렇게 생겼죠?
네. 예.
예.
어, 일단 optical이 들어갔어요. 광학 장비.
예, 여기 이제 과학 장비입니다. 과학 장비인데 뭐냐면 여기 이제 여기 윤, 윤활유를 이만큼 넣고요.
네.
요 밑에다 밑에다 이렇게 놔요.
조금 넣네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디스크, 이게 탄소 디스크거든요. 탄소 디스크를 여기다 꽂고
아.
아, 이, 이것도 제가 만져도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네, 만져도 돼요.
이거는 되게 얇, 얇네요.
이것도 탄소 이게 해서 여기다 꼽아요. 이렇게.
마치 그, 그 핵연료봉 같이 생겼어요.
예.
네.
Nuclear launch detected.
예, 그래서
그 흑연, 예. <laughs> 감속제 같은. 네.
예, 여기 디스크 있잖아요. 아니, 손이 더러워졌네.
네. 음.
아무튼 요걸 넣고 요걸 꽂아서 얘를 이렇게 돌리, 이제 이렇게 돌립니다.
네.
그러면서 여기서 압력, 그러니까 전압을 주면 얘네가 회전하면서 플라즈마가 생겨요.
플라즈마.
예, 위로 이렇게 올려요.
예.
이런 식으로 닫죠.
어, 잠겼네요. 이제 잠겼어요.
잠겼죠. 예.
예, 잠겼고.
그래서 이렇게 닫고서 할게요.
어, 버튼은 두 개밖에 없네요. 정지, 스타, 스타트.
예, 그냥 이거 누르면 이 안에서 이제 불꽃이 킵니다.
네.
이 디스, 디스크가 돌아가요.
오! 진짜요?
돌아가면서 얘네가 탄소 탄소잖아요. 이 전류가 흐르잖아. 전극이 흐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얘네가 돌면서 전극이 흐르면서 얘네가 스파크가 일어나면서 거기서 이제 플라즈마가 형성이 돼요.
음.
그러면 그, 사-, 그 안에 삼천오백에서 사천 도의 그, 그, 그 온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엔진오일이 따라가 딸려 올라가잖아. 그죠? 따라 올라가면서 그 안에서 타는 거예요. 타면서 우리가 예전에 그런 거 뭐 예를 들어서 금속을 파우더를 태워갖고 태우면 불꽃 타면 막 빨간색 나오고 뭐 그런 적 기억나세요?
예. 예, 예. 예, 예.
리튬 같은 거 뭐.
중학교 때 배웁니다, 그걸.
그쵸?
네.
그것처럼 얘도 그 안에서 불, 불꽃이 색깔별로 나오는 거예요.
아, 그 스펙트럼을 보고
그거를 예, 오이에스라고 Optic Emission Spectroscopy, Spectroscopy라고 걔네가 그 에너지를 빼, 그 측정하는 거예요.
emission spectrum. 네.
우리는 눈으로 보지만 얘네는 눈으로 안 보이는 그 피크들을 색깔이에요.
음. 음.
그걸 에너지를 측정을 해서 그거를 이 그래프로 그려내서 어느 어느 위치에 뭐가 왔다, 그, 그거를 측정해야 되는 게 성분이에요.
네. 아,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철이 들어있는지 나트륨이 들어있는지, 황은 여기서 측정이 안 되고 인이 들어있는지, 예, 뭐 그런 것들, 예, 그런 뭐 그거를 측정하는 겁니다.
예. 음, P.
하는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오, 야.
이렇게 됩니다.
네, 제가 상상했던.
예, 이게 이제 타는 거예요.
어. 와. 자, 좀 당겨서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이제 성분이 이렇게 나와요. 지금 이거는 이 성분을, 이거는 기유 같은 거를 지금 표준, 표준 용액을 한 거예요.
알루미늄.
그래서 근데 요만큼 나온 거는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어. 씨디가 뭔가요? 카드뮴인가요?
예, 카드뮴이고 뭐 칼륨 이런데 요걸 이제 아마 내 손에서 묻은 것 같고, 예, 요런 식으로.
카드뮴, 칼륨, 리튬, 철. 네, 네. 어, 칼륨이 손에서 묻은 걸로.
예, 아, 나트륨도 지금 여기 손에서 묻은 거.
어, 망간, 망간 영 점 영이.
이거, 이거 손 예, 내가 만지작만지작 거리는 거.
나트륨, 어, 나트륨, 어, 니켈, 니켈, 니켈도 있네요.
예. 예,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게 조금밖에 안 나왔죠?
네.
티타늄 이런 거 이런 것들은 이제 없다고 치는 거고, 아까 이제 그 이 탄소봉이랑 제가 만져서 손으로 만졌잖아요.
예.
그럴 때 조금씩 나와요. 그래서 여기 신유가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어떤 것들 썼다, 첨가제 뭐뭐 썼다 그러면 이제 다 볼 수 있어요.
네. 이거는 제 뇌피셜로 로딩 중 오천 넘을 것 같습니다.
음. 넘어요.
일억 살짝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넘어요.
어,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예, 기계에다가 아, 아 이억은 안 될 것 같아요.
이억.
조금 넘습니다.
오! 대박! 이억이요?
네, 요거 요거 포함해서.
좋습니다. 모든 걸 보여드린 건 아닙니다. 저희가 업무 시간일 때 그냥 침입, 돌진했고, 그리고 모든 걸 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전 질문 리스트를 공유드리지 않았습니다. 뭘 물어볼지 그냥 눈에 보이는 거 여러분의 시선으로 뭐에 쓰는 겁니까?
맞아요. 맞아요.
어떤 의미로 왜 갖고 있습니까? 그거를 일단 보여드리는 편을 한 편 만들었습니다. 자, 중요한 질문 하겠습니다. 그, 이게 이렇게 돈을 이게 엄청 많이 쓰신 것 같아요.
네.
돈은 언제 버시나요?
그게 저도 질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죠. 자, 리스타 엔진오일 어떻게 만들어지고 왜 만들었고 왜 훌륭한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감독님은? 감독님 구독하셨죠? 박사님은 저 하셨어요?
어, 오늘 하려고요.
오늘 할 예정이시기 때문에 좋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여기서 한번 끊고 고맙습니다.
저 열어놨어요. 예.
여기서 한번 끊겠습니다.